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어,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어, 차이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차이. 자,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때 to 부정사 공부를 했었죠. 어, 기억이 안 나시면 꼭 다시 앞으로 가서 어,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흔히 음, to 부정사 하면 정해지지 않았다고 해서 명사처럼, 형용사처럼, 부사처럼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로 정해지지 않고 썼다고 해서 우리가 부정사라고 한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명사처럼 쓰이는 경우만 얘기하는 거예요. 명사처럼. 자, 뭐뭐 하다가 그때 설명하기를 뭐뭐 하기, 뭐 하는 것 이렇게 바뀌 이렇게 바꾸는 걸 보고 우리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보세요. 자, 좀 지우기로 지우개로 지워보고, 자, 보세요. 자, I like 어, 예를 들어서 음, 저는 이제 뭐 피자 먹는 걸 좋아해요. I like eat pizza. 자, 나는 좋아합니다. 피자 먹다죠. 우리말로 하면은 이게 동사예요. 먹다예요. 근데 우리말로 난 피자 먹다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 안 하잖아요. 그죠? 피자 먹기 아니면 피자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명사처럼 바꿔준다고 하는 걸 보고 이게 명사적 용법이었어요. 그 역할을 하는 게 뭐였어요? to. to가 붙으면은 이게 이것을 여기 동사를 기로 바꿔줘요. 뭐뭐 하기. 아시겠죠? 자, 그 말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어, 여기는 동명사도 이래서 ing를 붙이면요, 같은 역할을 해요. 똑같이 먹기, 먹는 것. 이 ing. 그러니까 둘 중에 to나 to나 어, 이렇게 어, ing 둘 중에 하나서 하나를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피자 먹다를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 어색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지금 그걸 보, 배우는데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뭐가 있느냐? 어, 뜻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뜻은 이렇게 둘 다 먹기, 먹다, 먹는 것 이렇게 바뀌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근데요, 어, 이렇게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쓰는 동사 해가지고 want, 원하다, hope, 희망하다, plan, 계획하다, wish, 뭐 소원을 빌다, 뭐 엄청 뭐 바라다, decide, 결심하다, would like, 뭐 want하고 같은 말이죠. 뭐 뭐 하고 싶어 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음, I want go. 자, 보세요. I want go. 나는 가다를 원한다? 아니죠. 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to를 써주죠. 그죠? 그런데 잘 기억, 잘 보세요. 이 want라는 동사가 여기 이거죠? 이 동사는 어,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한다 그 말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 to 부정사만을. 그래서 여기에도 물론 다른 사람들 생각에는 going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왜? 이 동사들은 명사로 바꿀 때 to 부정사를 사용해서만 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다 똑같아요. 자, to 쓰고 뭐 I hope to go. 나는 가기를 희망한다. I plan to go. 나는 가기를 계획한다. I wish. 나는 뭐 바란다. 가기를 바란다. I decide. 가기로 결심한다. 뭐 I would like. 난 가기를 원한다. 자, 같은 말이죠. 다 이 뒤에 오면은 다 여기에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to를 붙여서 기로 만들어라. 그 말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반면에 음, 반면에 이제 동명사만을 취하는 게 있어요. 동명사만을. enjoy 즐기다. mind는 마음이란 뜻도 있지만요. 동사로는 꺼리단 말이에요. 꺼리다. 하기 싫어하다. finish 끝내다. give up 포기하다. avoid 피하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예를 들어서 나는 수영을 좋아해요. I like to swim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요, 만약에 여기를 I enjoy 즐깁니다. 저는 즐깁니다. To swim 이러면 틀린다 그 말이에요. enjoy 다음에는요, 반드시 ing가 와야 되기 때문에 swimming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바뀌면 똑같아요. 뜻만 바뀌는 거예요. I mind 나는 꺼립니다. 수영하는 것을. 자, I finish 난 끝냈습니다. 끝냈다 수영하는 것을. I give up 나는 포기합니다. 수영하는 것을. I avoid 피합니다. 수영하는 것을. 자, 이 차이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요, 특별하게 다른 뭐 공식이라기보다는요, 그냥 이건 암기하셔야 되고, 아, 이거는 그냥 그, 우리도 예를 들어서 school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쉬운 단어는 아니에요. 근데 어, 초등학생들도 굉장히 쉽게 알아요. 그죠? 왜요? 자주 쓰기 때문에. 자주 학교란, 학교란 말은 자주 쓰기 때문에. 병원 뭐 이런 자주 쓰는 말들은 잘 안 잊어버려요. 마찬가지예요. 자주 안 쓰다 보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쓰다 보면요. 이것도 자주 쓰다 보면은 어, 머릿속에 딱, 어, 딱 고정이 돼요. 딱 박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암기를 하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근데 음, 이렇다고 해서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뭐랄까요? Play basketball. 농구하다. 농구하다는 my hobby. 내 취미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to를 쓸 수 있어요. 이 앞에 나올 때는 to play basketball, 농구하기, 아니면 playing basketball. 둘 중에 하나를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아까 이 지금 이걸 말하는 건요. 중간에 들어갈 때 아까 I want 이 중간 그 목적어로, 그러니까 목적어란 말은요. 우리말로 뭐뭐를 을로 이렇게 뭐 쓰이는 그런 그런 품사를 말하죠. 자, 예를 들어서 I want to go. 나는 가기를 원합니다. 이때 이때 이런 동사 뒤에 올 때 이렇게 to부정사나 ing가 올 때는 이 앞에 동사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 to를 취할 건지 어, ing를 취할 건지를 말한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저희가 배우고 있는 건. 자, 그래서 그 밑으로 좀 더 내려가 보면 이제 둘 다 취하는 게 있어요. 둘 다. 자, I like, I love, begin. 자, like는 좋아하다는 둘 다 취해요. Love, 사랑한다. 매우 좋아한다. Begin, 시작하다. 이것도 시작하다. Continue, 계속하다. 자, 무슨 말이냐? 어, 나는 play, 아까 play, 어, soccer라고 해봅시다. 축구, 축구하다. I like to play soccer라고 하든가 playing soccer. I like playing soccer. 둘 중에 아무나 해도 상관없다고 말이에요. 여기도 다음에 love. I love to play soccer, playing soccer. I begin 시작합니다. To play soccer 하는 것을, soccer 하는 것을. Start 마찬가지고, 자, continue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한다. I continue to play soccer를 계속합니다. Playing, I continue playing soccer. 자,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써도 어, 상관없다는 것이고, 요거는 구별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 그 정도 차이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는 꼭 어, 자주 우리가 어, 이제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주 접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암기는 꼭 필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 최소한입니다. 이게 최소한인데 이 정도는 꼭 암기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